여러분, 은퇴 후의 삶을 상상해 보세요. 드디어 마음껏 쉬는 시간이 생긴다는 설렘도 있지만 나는 과연 제대로 준비했을까? 라는 걱정도 따라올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은퇴 후 절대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꼭 실천해야 할 세 가지 준비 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팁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경제적 준비입니다. 은퇴 후의 삶을 설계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바로 돈입니다. 여러분, 지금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가 어느 정도인지 계산해 보신 적 있나요? 이 부분이 막연하면 실제로 준비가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먼저 은퇴 후 매달 얼마가 필요할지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예를 들어 현재 생활비가 이백만 원이라면 은퇴 후에는 의료비나 여가비 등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대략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를 예상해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 금액을 바탕으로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에서 나오는 예상 수입을 점검해야 합니다. 예상 수입이 부족하다면 부족분을 채우기 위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국민연금이 부족하다면 개인연금을 가입하거나 퇴직연금을 아이알피 계좌로 운용하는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 또한 소규모 투자로 월 몇만 원이라도 꾸준히 수익을 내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인기 있는 방법은 이티에프 투자나 고배당 주식에 소액씩 투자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오십 대 한 분은 육십 대 은퇴를 준비하며 매달 십만 원씩 꾸준히 이티에프에 투자하셨습니다. 그 결과 은퇴 후 월 오십만 원의 추가 수익을 확보하셨고 그 돈으로 생활비를 보태면서도 여가를 즐기고 계세요. 이제 실천을 해볼 차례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을 확인하세요. 연금관리공단 홈페이지에서 쉽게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퇴직연금 계좌를 점검해서 장기적으로 운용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또 예산표를 작성해서 월별 예상 지출과 수입 계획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돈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진 않지만 안정적인 재정은 은퇴 후 삶의 필수적인 기반이 됩니다. 이 부분만큼은 절대 가볍게 넘어가지 마세요. 두 번째는 건강관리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건강관리가 훨씬 중요해지는데요. 지금부터 작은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건강관리는 생활 습관에서 시작합니다. 먼저 운동 습관을 들이세요. 매일 삼십 분만 걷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건강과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주 이 회 정도는 가벼운 근력 운동도 해보세요. 근육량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때문에 꾸준히 유지해야 합니다. 식단 관리도 중요한데요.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면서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특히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의 중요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을 가볍게 여기지만 조기 발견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꼭 기본 검진을 받으시고 가족력이 있는 질환이 있다면 추가 검사를 고려하세요. 제가 아는 칠십 대 한 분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산책을 하시고 채소 중심의 식사를 하십니다. 그 결과 의사로부터 심혈관 건강이 오십 대 수준이라는 칭찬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실천을 해볼 차례입니다. 매일 운동하기를 실천하세요. 걷기, 요가, 스트레칭 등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하면 좋습니다. 또한 식단 관리가 필요합니다. 가공식품 줄이고 신선한 재료 위주로 식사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데요. 건강검진을 예약하세요. 연초에 계획 세워 미리 스케줄링을 하셔야 합니다. 건강은 관리하지 않으면 금방 잃지만 조금씩 신경 쓰면 점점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지금부터 관리해보세요. 세 번째는 취미 개발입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어떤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시간이 많아서 좋을 줄 알았는데 정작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은퇴 전에 취미를 찾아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취미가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동네 평생교육센터나 문화센터에서 한두 가지 강좌를 들어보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요즘 인기 있는 취미로는 그림 그리기, 요가, 악기 연주, 그리고 소규모 텃밭 가꾸기가 있습니다. 취미를 단순히 시간 때우기로 생각하지 말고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여행을 좋아한다면 국내부터 시작해서 점차 해외로 영역을 넓힐 수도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세워 꾸준히 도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팔십 대에 수채화를 배우기 시작한 한 어르신은 지금은 매년 전시회를 열며 제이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그분은 어릴 때 그림을 그리고 싶었지만 이제야 꿈을 이뤘다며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실천을 할 때입니다. 취미를 체험하세요. 가까운 문화센터에서 새로운 활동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를 세워보세요. 여섯 개월 안에 땡땡 배우기 같은 도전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취미를 공유하세요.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면 지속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러분, 은퇴 후 시간은 취미로 채울 때 훨씬 더 빛납니다. 지금부터 작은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